샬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평안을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서 10장 1절에서 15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 끝에 꼭 좋지 않은 일들이 있더라는 얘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1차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귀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꿈에 그리던 성전을 완공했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방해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전을 완공했고 그 다음에 유월절을 지냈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순간입니까? 그러던 차에 또 에스라를 중심으로 2차 귀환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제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공동체로서, 예배 공동체로서 온전한 자리매김이 되는가 싶은 바로 그때에 정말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것은 바로 이방 족속들과 섞이는 일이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인 이방 족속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홀려서 그들을 아내로 삼았을 뿐만 아니라 또 그들의 딸을 며느리로 삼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정체성이 무너지기 시작했고 정서가 무너지기 시작했고 신앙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경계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섞이는 것을 싫어하시거든요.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을 통해서 영적 순결을 지켜내기를 원하셨고 거룩하기를 원하셨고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을 구원하기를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거룩함이니라. 거룩을 명령하셨단 말이에요. 가나안 족속들을 다 멸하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계명으로 오직 하나님만 섬기도록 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혼음이 일어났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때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머리를 뜯고 수염을 잡아 뜯고 옷을 찢으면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입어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은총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 아시죠? 에스라가 생각했어요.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병들더니 바벨론의 포로가 돼가지고 70년 동안 고통을 당했잖아요. 성전도 다 회파되고 무너졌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다시 성전을 회복하고 또 예배를 회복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는데 또다시 이 같은 범죄로 하나님을 노엽게 한 일이 에스라에게는 그렇게 두려움과 고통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음을 절절하게 느끼시고 거듭나신 분들이라면 절대로 죄를 두려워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오직 능력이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분명한 영적 신분을 가지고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빚진 마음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걸 잃어버리는 순간 히브리서에 의하면 우리는 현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저지르는 일입니다. 에스라의 그 고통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니까 그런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그 놀라운 회복을 주셨는데 다시 잃어버리게 생겼어요. 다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생겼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에스라의 회개가 이어져요. 1절 말씀을 보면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성전 앞에 엎드렸어요. 울면서 통곡하면서 죄를 자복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백성들이 사방에서 모여들어서 함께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습니다. 공동체가 어려울 때 누구에게 책임이 있느냐? 당연히 지도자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 가장의 책임이 크죠. 교회는 목사의 책임이 큰 것이고요. 나라는 나라 지도자, 주권자의 책임이 크죠. 그래서 공동체가 어려울 때 먼저 회개해야 되는 사람은 바로 지도자라고 믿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세상에 지탄을 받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됐을까? 교회가. 지도자에게 책임이 있는 거죠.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린 거고요. 적당하게 복음을 믹싱해서 듣기 좋은 소리만 주로 하게 된 것이 오늘날 교회의 병폐가 되었다. 뿐만 아니라 지도자도 경건에 힘쓰지 못하고 세속적으로 물드는 거죠. 지도자가 이제는 성직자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개념보다는 하나의 직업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교회도 소위 자본주의에 물들고 교회가 대형화되면서 경영 기법이 도입이 되고 그런 속에서 진정한 교회의 정체성과 본질을 잃어가고 있는 거죠. 누구 책임입니까? 교인들이 무슨 책임이에요? 교인들은 죄 없죠. 가르쳐주고 말씀을 전해주고 앞에서 이끌어주는 지도자가 그렇게 교회를 만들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지도자의 회개가 절실한 시대죠. 저도 목사지만 교회의 책임, 이 세대에 대한 책임이 목사에게 크다고 믿는 것이죠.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이때에 에스라와 백성들이 성전 문 앞에서 통곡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울부짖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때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오늘 2절 말씀 보세요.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례대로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제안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데 이 죄를 끊어버리겠습니다. 이방 아내들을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소생들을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엄청난 선언입니다. 어쨌든 이방 아내라도 아내잖아요. 거기에서 난 자식들, 자기 자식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그것이 죄라고 깨닫게 된 이상 더 이상 같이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보내겠습니다. 끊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죄의 단절. 여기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온전한 회개를 보는 겁니다. 회개는 아는 것으로, 인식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은 회개가 아니죠. 입술만의 회개는 회개가 아닙니다. 가슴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버리는 거죠. 그래서 메타노이아라고 하는 말은 돌아서는 거예요. 완전히 돌아서는 거예요. 유턴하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편에서 옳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진정으로 아파하는 마음으로 자각하고 버리는 역사가 필요합니다. 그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을 계속하면 그 결코 내게 유익이 안 되거든요. 결국 어느 순간에 댐이 무너지듯이 인생이 무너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그런 결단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회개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6절을 보세요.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먹지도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그리고는 공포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모여라. 3일 내에 모여라. 3일 내에 오지 않으면 공동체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래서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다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었던 모든 죄를 다 회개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10절 말씀을 보세요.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끊어버리라 선포합니다. 이때 12절에 보면 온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놀라운 회개 운동이 여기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부 이방인 부인들을 보내고 그리고 그의 자손들을 다 내보냅니다. 이런 아름다운 회개의 역사가 오늘 본문에서 증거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지도자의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이고요. 교회 지도자 하면 목사님뿐이겠어요. 교회 장로님들도 그렇고 또 교회 중직자들, 또 교회 중심적으로 주도적으로 앞서서 일하는 모든 분들이 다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우리의 회개를 통해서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또 새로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스스로 돌이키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살 길입니다. 앞만 보고 가다 보면 내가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내 인생을 돌아볼 기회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인생의 뒤안길을 돌아보고 또 믿음으로 인생의 장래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대로 진정으로 올바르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 같은 믿음을 통해서, 그 같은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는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그대로 방치할 때 결국 삶의 큰 어려움과 또 상처를 입게 됩니다. 아픔을 겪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버리는 용기와 담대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함으로 때때로 하나님을 슬프게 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값 없이 의롭다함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린 채 다시 죄악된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 원하고, 이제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거룩하게 우리의 삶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